지금부터 아홉 가지 화학물질을 이용해서 혼합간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탈지대두 칠십 그램을 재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콩 대신 탈지대두 가루를 준비합니다.
탈지대두는요, 어, 어, 원료 콩을 이용해서 콩으로부터 기름을 제거하고 어, 남은 찌꺼기를 원료로 해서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콩기름 만들고 나머지
이 탈지대두에 물을 넣어줍니다.
예, 다음에는 넣으면 되겠습니다.
조선간장. 이거 물이야? 물, 물. 물이죠? 네, 물 오십.
예, 다음은 염산을 넣어서 가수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어, 염산은 매우 유독하기 때문에 흄후드로 옮겨서 염산 오십 그램을 넣어서.
네? 염산이요?
예, 그, 예, 그렇습니다. 어, 예, 염산을 이용하죠.
간장에 염산이 들어가요? 염산 먹은 거예요? 아! 방금 염산 먹은 거예요?
네, 이 강력한 화학물질 염산이 탈지대두에서 아미노산을 분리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 양이랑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염산이?
그래서 이 식용염산을 준비한 탈지대두에 붓습니다. 염산과 탈지대두가 서로 잘 혼합되도록 흔들어서 섞어줍니다. 이것을 가열한 후 삼 일 동안 방치하고 나니 시커멓게
그렇죠. 거기에서 지금 아미노산을 이제
예, 단백질이 가수분해되면서 만들어진 아미노산이 당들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갈변이 된 것입니다.
변했군요.
아, 그렇구나.
아, 저기 끝이야? 그 다음에 뭐 들어가겠죠?
현재는 혼합한 염산으로 인해 산도 피에이치가 매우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알카리성 물질인 탄산수소 나트륨을 넣어 용액을 중화시켜줍니다.
많이 들어가.
누가 개발했을까?
근데 저걸 다 만드는 거야. 만드는 것도 참.
부글부글 끓어요.
만드는 사람이 신기하네.
일단 뭐 간장색 나왔어요.
그리고 이 용액을 거름장치를 통해 침전물을 깨끗이 걸러내고 나면 염산으로 분리해 만든 산분해 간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간장 빛깔이군요. 어떻습니까?
뭐 냄새가 나.
간장을 똑같이 만들었다는 사실에 모두 놀라고 마는데, 그렇다면 맛과 냄새는 어떨까요?
아직은 간장 같지가 않은가 봐요.
하지만 역겨운 콩비린내 때문에 도저히 먹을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예, 이제 간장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서 맛과 어, 색, 뭐 이런 것들이 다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들을 첨가물을 넣어서 어, 맛과 색 등을 맞춰주면 됩니다.
그렇구나.
먼저 강한 짠맛을 없애기 위해 앞서 제조한 산분해 간장에 물엿과 식초를 첨가합니다.
예, 이제
식초가 들어가요? 그만큼?
간장이 약간 시큼하잖아요.
예, 감칠맛을 좀 높이기 위해서 글루타민산을 소량 넣겠습니다.
네, 글루타민산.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 엠에스지라 불리는 합성 조미료도 첨가합니다.
저 엄청 안 좋은 건데 저거.
예, 색깔을 내기 위해서 캐러멜 색소를 소량 넣겠습니다.
간장색을 내기 위해 캐러멜 색소까지 넣어주는데요.
저거는 캐러멜에 많이 들어가. 그러면 간장이 되는 거야? 그럼 끝, 끝난 거 같아.
소량 첨가하는 그 물질은 무엇입니까?
아, 이건 소위 그 방부제라고도 불리우는 보존료가 되겠습니다.
합성 보존료 소르빈산 칼륨까지 넣고 마지막으로
예, 탈취 작업을 위해서 넣는 활성탄입니다. 활성탄은 대략 일 퍼센트 정도를 넣으면 됩니다.
그 생김새가 마치 석탄가루 같은데요. 앞서 제조한 산분해 간장에서 나는 역한 콩비린내를 없애기 위해 이 활성탄을 첨가합니다. 활성탄은 간장 안에서 탈취제 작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약간 탈취제 역할을 하니까. 네, 숯, 숯 같은.
과연 냄새가 사라질까요? 간장에 활성탄을 넣고 찌꺼기를 한 번 더 걸러준 후
이건 마치 진짜 간장이 막
이 산분해 간장에 양조 간장을 십 퍼센트가량 혼합하여 간장의 향까지 더해주고 나면 혼합간장 완성.
어, 그래도 여긴 십 퍼센트는 또 가능하네요. 진짜
비슷하게 된 것 같습니다. 조금.
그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이것이 바로 스펀지가 직접 제조한 혼합간장입니다.
되게 맑아진다.
그리고 이것이 현재 시판되고 있는 혼합간장인데요. 어떻습니까? 간장 색과 투명도가 모두 비슷합니다. 이 두 간장 모두 탈지대두를 염산으로 분해해 만든 혼합간장입니다. 맛과 냄새까지 비슷할까요? 직접 비교해 봅시다.
네, 그렇습니다.
잠시만요.
용감하게.
이것만 먹어봐.
어, 괜찮아요?
똑같은데?
에이.
아, 진짜 드셔보세요.
미각을 잃으셨나 보다.
예, 아 진짜 똑같아요.
너무 안 좋은 것들만 있어서.
똑같아요.
똑같은데?
예.
정말 똑같다고?
오, 이게 일반 시중에 파는 그런 간장이죠.
그만 먹네요.
예, 그렇죠.
이거는 방금 만든 간장.